이제 우리 다 같이 2023년 1월 2일 신년 특새 첫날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518장 찬양하겠습니다. 기쁜 소리 들리니 예수 구원하신다. 만민에게 전하라. 예수 구원하신다. 주님 명령하시니 산을 넘고 물 건너 온 세상에 전하라. 예수 구원하신다. 바다들아 외쳐라. 예수 구원하신다. 모든 죄인 들으라. 예수 구원하신다. 모든 섬아 일어나 메아리 쳐 울려라. 복음 중에 복음은 예수 구원하신다. 환난 중에 하는 말 예수 구원하신다. 다시 살아나시어 예수 구원하신다. 지은 죄로 인하여 슬픈 마음이 있어도 숨질 때에 내 할 말 예수 구원하신다. 바람들아 외쳐라. 예수 구원하신다. 기뻐하라 나라들 예수 구원하신다. 구원하는 복음을 산과 들에 전하라. 우리들의 승전가 예수 구원하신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3장 우리 2절로 6절 말씀까지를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 세례를 전파하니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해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어제 신년주일 설교에서 에스겔 17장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결실의 축복에 대하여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선지자를 통하여 강하고 튼튼한 가지가 아닌 낮고 연한 가지가 무성한 열매를 맺게 될 것이고 아름다운 백향목이 될 것이요 각종 새들이 그 아래 깃들며 그 가지 그늘에서 살게 되는 역사가 일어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17장 24절 말씀을 통하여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될 것인가를 정확하게 선포하셨습니다. 들의 모든 나무가 나 여호와는 높은 나무를 낮추고 낮은 나무를 높이며 푸른 나무를 말리고 마른 나무를 무성하게 하는 줄 알리라. 나 여호와는 말하고 이루느니라 하라. 하나님께서는 높은 나무를 낮추시고 낮고 마르고 연한 가지를 무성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이 2023년 하나님께서 주시는 무성하게 하는 은혜를 입으려면 내가 연한 가지가 되고 낮은 나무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2023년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는 연한 가지, 낮은 나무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말씀으로 나누려고 합니다. 이 말씀들은 제가 평소에 좋아하던 말씀들입니다. 아마 여러분에게 자주 전했던 말씀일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저부터 이 말씀이 실천이 잘 되지 않는 말씀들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부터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구하면서 이 말씀들을 실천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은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오심을 준비하면서 백성들에게 회개를 촉구하는 말씀입니다. 저는 6절 말씀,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이 말씀에 주목하였습니다. 예수님이 오시면, 주님이 오시면 모든 육체가 하나님이 베푸시는 구원을 경험하게 될 것이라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구원이 단순히 우리 영혼의 구원만을 말한다고 해석하지 않습니다. 예수님 만나면 한 사람 인생 전체가 구원받습니다. 영혼이 구원받고 범사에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을 경험하게 된다고 저는 분명하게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세례 요한이 말씀을 선포하는 장소가 어디입니까? 광야입니다. 이 광야는 거친 바람이 불어오고 모래가 흩날리는 현장입니다. 열매 맺는 나무들이 제대로 자랄 수가 없고 꽃들이 제대로 꽃을 피울 수가 없습니다. 짐승들이 제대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광야에서 살아남은 짐승들은 사납기가 그지없습니다. 바로 이런 현장에 예수님이 찾아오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기에서 광야는 단순히 지리적인 광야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실 당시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심령이 거친 광야였습니다. 오랫동안 하나님이 보내신 신실한 선지자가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에 살아계신 말씀의 공급이 끊어졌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심령이, 영혼이 바짝 말라 있었고, 정치적으로는 로마의 속국이 되어서 경제적으로 피폐한 환경이 계속되면서 사람들의 마음이 너무나 황폐해지고 너무나 거칠어져 있었습니다. 그야말로 당시 사람들의 심령과 그들이 살아가는 삶의 환경이 거친 광야였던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세례 요한은 광야 같은 모든 인생들이 하나님의 구원을 보리라 힘있게 선포합니다. 그런데 3절 말씀을 보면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고 선포합니다. 이 말씀을 해석하면 하나님이 베푸시는 구원을 주시려고 오시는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라는 말씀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하나님이 베푸시는 구원을 경험하려면 먼저 내 마음이 그 구원을 받을 만한, 은혜를 받을 만한 마음으로 준비되어야 한다는 말씀으로 받았습니다. 제가 40년 전 최전방에 근무할 때였습니다. 그때 최전방에서 철책을 지키는 이 최전방 저희 소대에 당시 별 4개의 계급을 가진 합참의장이 방문한다는 예고가 있었습니다. 부대는 비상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두 달 전부터 그 험악한 강원도 산악지역에 그 부대로 연결된 굽은 도로를 곧게 하고 골짜기는 메우고 험한 길은 평탄하게 만들고 길가의 모든 자갈은 제거하는 그런 작업을 두 달 동안 매일매일 해야 했습니다. 이유는 단 한 가지, 높은 분이 편하고 안전하고 신속하게 도착할 수 있도록 배려하기 위함입니다. 오늘 세례 요한은 만왕의 왕이요 만유의 주가 되신 예수님이 오시기 때문에 미리 주님이 오실 길을 준비하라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모든 골짜기는 메우고 굽은 것은 곧게 하고 험한 길은 평탄하게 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기 위해서, 광야 같은 우리 인생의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기 위해서 도대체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 것입니까? 첫째, 깊어진 마음의 골짜기를 메워야 합니다. 골짜기는 당시 거칠어진 백성들의 마음 상태를 일컬고 있습니다. 우리말에 골이 깊어졌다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세대를 보십시오. 우리 시대는 세대 간에, 지역 간에, 이념 간에 불신의 골이 너무나 깊어져 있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갈등이 심해지고 상처와 배신의 골이 깊어져 있습니다. 그렇게 마음의 골짜기가 깊어지다 보니 서로 간의 원망과 불평과 배신이 체질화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불신과 배신과 피해의식의 골짜기가 메꿔지지 아니하면 주님이 나에게 찾아오실 수가 없고 주님의 은혜가 역사할 수 없고 결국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을 경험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정직하게 여러분 자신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왜 그 사람과 그렇게 마음의 골짜기가 깊어졌습니까? 그리고 여러분, 그렇게 깊어진 골짜기, 그 상처를 안고 그대로 체념한 듯 인생을 사시겠습니까? 안 됩니다. 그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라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렇게 살면 안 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 진심으로 무릎을 꿇고 도우심을 구하십시오. 먼저 예수님께 항복하시고 이 깊은 불신의 골짜기의 내용을 정직하게 올려드리고 나부터 회개하고 이 깊은 골짜기를 어떻게 메워야 할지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십시오. 예수님이 내 마음에 오시면, 성령님이 나를 도와주시면 이 깊은 마음의 골짜기는 메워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부디 주님께서 만져주심으로 여러분의 그 심령의 깊은 골짜기가 메워지는 구원을 경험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높아진 마음들이 낮아져야 합니다. 세례 요한은 당시 세계를 정복하고 있는 로마를 큰 산이라, 높은 산이라 부르고 헤롯 왕을 작은 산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인간들의 마음속에는 이런저런 높은 산이 있고 작은 산이 있습니다. 돈의 산, 지식의 산, 권력의 산, 무엇인가 성취했다는 성공의 산, 그리고 신앙적인 열심, 남보다 우월한 열심이 있는 열심의 산. 이런 것들이 저마다 높은 산이 되어서 우리 마음속에 꽉 차 있으면 예수님을 모실 수가 없습니다. 이런 크고 작은 산들이 낮아지고 부서지고 깨져야 예수님이 베푸시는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셋째, 굽은 마음을 곧게 펴고 거친 마음이 평탄해져야 합니다. 여기 굽은 것은 꼬불꼬불 꼬부라진 길을 말합니다. 당시 종교인들의 마음이 꼬부라져 있었습니다. 남 잘 되는 것을 못 보기 때문에 시기하고 모든 것을 순수하게 보지 못하기 때문에 꼬아서 삐뚤삐뚤게 보는 그런 마음을 말합니다.
마음에 구부러진 사람들은 그들의 눈은 마치 깨어진 거울로 얼굴을 들여다보듯이 모든 것이 삐뚤어지고 굽어 보입니다. 그래서 매사가 냉소적이고 비판적입니다. 칭찬하면 아첨으로 듣고, 충고는 멸시로 듣고, 위로는 조소로 듣습니다. 이런 구부러진 마음에 주님의 은혜가 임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험한 길이 평탄해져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험한 길이란 것은 당시에 진흙 땅에 소낙비가 내립니다. 거기에 마차가 지나가고 사람들이 지나갑니다. 비가 그치고 햇빛이 쨍쨍 내리쬐입니다. 그러면 길이 울퉁불퉁해지고 거친 상태에서 그냥 딱딱해지고, 그러면 그 길이 바로 험한 길이 됩니다. 그렇게 울퉁불퉁 거칠고 딱딱해진 마음에 예수님의 은혜가 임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상처받아서 움푹 패인 마음, 이 사람이 밟고 저 사람이 밟고 다녀서 울퉁불퉁해진 마음, 그와 같은 거칠고 딱딱해진 마음에는 주님의 은혜가 임할 수가 없습니다. 굽은 것은 곧게 펴고 딱딱해지고 험한 길, 울퉁불퉁해진 길은 평탄하게 해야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하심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7절로 14절 말씀을 보면 세례 요한은 자기에게 세례 받으러 오는 사람들에게 독사의 자식들아 라고 무섭게 책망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세례를 받기 전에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강력하게 권면합니다. 거짓되고 이기적인 마음, 남의 눈에 피눈물을 흘리게 하는 그런 일들을 당장에 중단하고 회개하고 그치라고 권면합니다. 마음의 골짜기를 메꾸고 높은 산과 낮은 산을 낮추고 굽은 마음과 험한 길 같은 마음을 곧게 펴라고 권면합니다. 그렇게 한 후에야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하심을 받으라고 권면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2023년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하심을 반드시 경험하기를 축복합니다. 그와 같은 일을 위하여 먼저 내 심령이 주님이 오실 수 있도록 신령한 준비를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누군가와 깊어진 마음의 골짜기 반드시 메꾸셔야 합니다. 내가 가진 그 무엇인가 때문에 높아진 마음 있다면 반드시 부수고 낮추셔야 합니다. 언제부턴가 내 마음이 자꾸 비틀려지고 부정적이 되고 구부러져서 매사에 부정적이고 비판적인 마음이 되었다면 빨리 이 마음을 정직하고 진실한 마음으로 갈아엎어야 됩니다. 이기적이고 차갑고 딱딱해진 마음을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 갈아엎어야 합니다. 예수님께 나의 높아진 마음, 삐뚤어진 마음을 그대로 올려드리고 예수님께 항복하고 예수님께 회개하고 살려달라고 간구하셔야 됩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구원은 마음으로 흘러 들어옵니다. 내 마음이 은혜 받기에 합당한 마음이 되어야 합니다. 내게 무엇이 문제인가를 정직하게 체크하고 주님이 내 마음에 들어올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가 내 마음에 흘러 들어올 수 있도록 주님의 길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2023년 반드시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오늘 말씀을 놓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 붙들고 간절히 기도합시다. 내 마음 주님이 오실 수 있도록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려면 먼저 나의 이 굽은 마음, 높아진 마음, 꾸불꾸불거리는 마음, 그리고 깊은 마음의 골짜기가 메꿔지고 평탄하게 되고 낮아져야 합니다. 내게 무엇이 문제인지, 왜 무엇 때문에 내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들어올 수 없는지 이 시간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그 문제를 집중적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붙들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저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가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우리들의 심령이 너무나 너무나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면서도 아버지의 구원을 사모하면서도 언제부턴가 우리의 마음이 거칠어지고 딱딱한 광야 같은 마음이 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누군가와 깊은 마음의 골짜기가 생겼습니다. 그 골짜기를 메꿔야 되는데 내 자존심 때문에, 환경 때문에 메꾸지 못하고 이 새해를 시작하게 된 분이 계시다면 오늘 작정하고 그 깊어진 골짜기, 심령의 골짜기를 메꾸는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아버지, 내 마음이 꾸불꾸불거리고 식어지고 냉정해지고 구부러지고 비판적이고 아버지 그런 마음들이 되어져 있지는 않습니까? 이런 마음으로 새해를 맞이하지 않았습니까? 우리의 심령 속에 하나님 은혜를 부어주십시오. 이 마음으로는 도무지 아버지 은혜를 받을 수 없다는 이 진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예수님 앞에 항복하고 내 죄를 회개하고 누구를 탓하기 전에 내 심령이 깊은 골짜기, 내 심령이 굽어지고 딱딱해지고 거칠어진 것들을 아버지 앞에 다 내어놓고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오늘 성령의 도우심으로 우리의 심령들이 기경되어지는 역사를 경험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의 능력으로 주님의 도우심으로 모든 골짜기들이 메꿔지고 화해되어지고 아버지 모든 높아진 것들이 부서지고 깨뜨려지고 꾸불거리고 거칠어진 마음들이 평탄하게 평탄하게 정지작용이 되어서 아버지가 약속하신 여호와의 구원을 체험하기에 부족함 없는 심령들이 되어서 2023년 23년 반드시 여호와의 구원을 영육간에 체험하는 저들의 모든 기도 제목 가운데 체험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날의 성령께서 우리 심령 속에 무엇이 문제인지 깨닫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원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2023년 첫 새벽 예배를 드리면서 먼저 우리 심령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을 그토록 소원하고 여호와의 임재를 그토록 소원하면서도 우리 심령이 과연 하나님께서 은혜가 흘러 들어오기에 합당한 마음인지 정직하게 자신들을 되돌아보게 도와주옵소서. 오늘 예수님이 오실 길을 예비하면서 아버지, 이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먼저 너희는 주의 길을 예비하라, 주의 길을 준비하라 말씀하면서 아버지 하나님, 골짜기는 메우고 구부러진 길들은 굽은 길은 평탄하게 하고 험한 길들도 평탄하게 하라는 이 말씀을 오늘 영적인 말씀으로 받아 내 심령의 깊은 골짜기, 무엇 때문에 골짜기가 생겼는지, 왜 내 마음이 이렇게 굽어지고 꿈틀거리고 딱딱하고 거친 마음이 되었는지, 하나님은 누구를 탓하기 전에 내 자신부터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자신을 되돌아보고 이 문제를 해결하고 아버지 오늘 이 새해를 시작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 무엇이 문제인지 깨닫는 은혜를 더해주시는 가운데 결단하고 나의 거친 광야 같은 심령, 아버지 깊은 골짜기, 꿈틀거리고 굽어지고 딱딱한 심령을 다 갈아엎어서 주님의 은혜가 이 새해 첫날부터 우리 모두의 심령 속에 흘러 역사하는 여호와의 구원을 체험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시 한번 말씀을 붙들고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오늘은 우리의 심령 하나 놓고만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새해에 우리 교회가 우리 교회적으로도 여호와의 구원을 체험할 수 있도록 우리 교회의 신령한 부흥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 각자의 개인 기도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새해 첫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어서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하나님의 사람임을 의식하면서 아버지 해마다 반복되는 반복되는 신년 특새가 아니라 정말 우리 심령이 하나님 앞에 새로워져서 이 해에 반드시 여호와의 구원을 체험하는 우리 모든 교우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십시오. 이 첫날에 이 말씀을 듣는 자, 이 예배에 참석한 자들 심령 속에 성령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역사해 주셔서 무엇이 문제인지, 무엇이 문제인지, 아버지가 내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깨닫는 은혜를 가지고 이 날을 새해를 시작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2023년도 반드시 여호와의 은혜를 체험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원합니다. 아버지 은혜가 너무나 절실합니다. 여호와의 은혜가 너무나 절실합니다. 주님 저희들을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여 저희들을 도와주시옵소서. 말씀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무지하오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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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닫게 도와주시는 가운데 우리 마음이 결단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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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앞에 항복하고 나의 모든 죄를 고백해드리고 아버지 누구를 탓하고 누구를 정죄하기 전에 내 가슴을 치면서 회개하는 회개영을 부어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이 새해에 과연 하나님의 구원을 받기에 합당한 준비된 마음, 여호와의 은혜가 주님의 은혜가 흘러들어가기 부족함이 없는 우리 정결한 마음, 평탄한 마음, 모든 골짜기를 메운 아버지 따뜻하고 신령한 마음들이 되어서 반드시 반드시 구체적으로 여호와의 구원을 체험하는 우리 모든 교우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종의 심령이 어떤 가운데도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심령, 주님이 이끌어주는 심령으로 살아가는 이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종의 심령부터 거칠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완악하고 아버지 상처받고 누군가를 아버지 참 정죄하는 악한 마음들을 다 도말하여 주시고 성령의 불로 채워주시고 기경하여 주셔서 아버지 은혜를 받기에 합당한 심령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